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을 계속 이어서 볼 텐데요. 어제는 돌비와 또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예배, 화목제, 번제를 드리는 장면까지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섯 지파씩 그리심산과 또 에발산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축복의 말씀, 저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축복의 말씀은 빠지고 오늘은 열두 개의 그 저주에 대한, 불순종에 대한 저주에 대한 말씀들을 보게 됩니다. 왜 축복의 말씀들은 빠져 있을까요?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한 좀 궁금증이 있죠. 오늘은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고요. 오늘 그 열두 가지 불순종에 대한 그 저주의 말씀들도 십계명과 깊이 연관되어 있기에 우리가 이러한 것들의 의미는 무엇일까 한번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찾아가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느끼며 말씀을 삶 속에서 적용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또 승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오늘 말씀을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복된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신명기 말씀을 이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동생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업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그리심산과 에발산, 특별히 지도상으로 보면 세겜 땅에 세겜 골짜기에 있는 그 양산, 양쪽 산에서 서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그들이 아멘하고 화답하는 내용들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저주의 말씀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불순종에 대한 저주. 그런데요, 오늘 이 불순종에 대한 저주의 말씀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모든 죄의 성격들이 은밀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요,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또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또 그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 몰래 옮기는 거죠. 이 경계표는 당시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 특별히 그 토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존권과 연결되어 있는 아주 귀중한 의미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임의로 옮겨서 그 생존권에 위협을 주는 것, 이런 것은 너무나 치명적인 범죄인 것이죠. 또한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 사실 맹인은 눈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것, 그에 대해서 어떻게 인도하나, 그것을 또 그 일이 일어난 모든 일들은 잘 알 수 없습니다. 눈을 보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죠. 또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해하는 자, 마찬가지입니다. 객이나 고아나 과부나 이들은 누구에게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을, 이들은 함부로, 이들을 함부로 대할 때 누구도 이들을 방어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참으로 억울함을 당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성적인 은밀함과 또 살인과 이런 모든 것들을 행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러한 저주, 불순종에 대한 이러한 율법을 어기는 것에 대한 내용들은 다른 것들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이겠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사람들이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무리 은밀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가증한 일들을 은밀히 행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저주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하고 화답하는 것은 그들이 충분히 이 말씀에 대해서 동의하고 이해하고 저주에 대해서, 저주를 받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아니 어떻게 보면 달게 받겠다라는 그들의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고 이방인들과 구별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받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이런 저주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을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율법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 라는 그 말씀 속에 신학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 부분, 이 내용은 우리가 율법의 저주 아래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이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상징적으로 가르쳐 준다는 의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십시오. 이런 모든 것들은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퍼포먼스를 통해서 저주를 당한다라는 그 말들을 하시면서, 그러나 결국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다 지킵니까? 아니죠. 우리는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저주 아래서 자유함, 자유할 수 없고요. 또 이러한 저주 아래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궁극적으로 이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는 인간의 참으로 음, 죄 아래 있는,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저주받은 그러한 인간의 인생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가리킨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성도님들이 한번 이렇게 한번 나눠 보십시오. 나눠 보시면 여기 있는 것 중에 열두 개의 저주의 말씀, 불순종에 대한 저주의 말씀에 대해서 여덟 가지 정도는 십계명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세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또 보게 되는 것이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축복과 저주의 선포를 위해 모세는 그리심과 에발산에 각각 어떤 지파를 세웁니까? 어, 여기 나와 있죠. 각각 지파의 이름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쭉 어, 그 지파들을 보십시오. 이 지파들의 내용들이나 이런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은 다음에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기 때문에요. 모세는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가 무엇을 받게 되며 이에 백성은 어떻게 반응해야 한다고 설명합니까? 그쵸? 오늘 반복돼서 나옵니다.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리고 백성들은 아멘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왜 선포되는 명령에 모든 백성이 아멘으로 화답할 것을 요구합니까? 충분히 이해하고 그 저주에 대해서 감당하겠다라는 동의가 아멘 안에는 들어가 있는 것이죠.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만 볼 수 있는 죄들, 인간들을 속일 수는 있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다라는 의미 속에서 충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에 대한 그러한 순종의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사람의 눈만 피하면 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자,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은 정말 완전하고요, 온전한 거룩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모든 백성이 모든 명령에 대해 아멘으로 화답해야 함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지을 이 모든 말씀들에 대해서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순종할 것을 결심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또 저희들에게도 이런 부분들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말씀이 원하시는 뜻에 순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아멘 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따라가겠습니다라는 의지적인 표현이기도 하죠. 근데 성도님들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적인 표현으로 아멘 한다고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아, 그런데요, 우리 한 걸음 또 뒤로 물러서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멘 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또 그것을 아멘으로 꼭 화답한다고 해서 따라가고 안 따라가고의 문제인가요? 그런데요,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멘 하고 우리의 선한 양심, 우리의 결심을 가지고 한번 따라가겠습니다라는 의지적 순종의 모습 속에는 물론 완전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멘이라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완전하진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라는 결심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에 순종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저희들도 아멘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 아래 있었던 그 율법으로부터 이제는 자유함을 얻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는 이 율법의 저주에서 끊어진 이 율법의 저주에서 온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이것이 그냥 단순한 아멘이 아니라 능력 있는 삶을 변화시키는 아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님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말씀은, 오늘 느낌과 적용 볼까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멘으로 화답하기에 어려운 말씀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어진 모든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이렇게 느낌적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는 아멘 하십시오. 아멘 하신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있고 없고에 대해서 아멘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아멘 하는 거요. 아멘 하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나는 부족하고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상에 이루신 것에 대해서 나는 아멘으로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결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성령님을 통해서 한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아멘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을 구별해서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라면 아멘 할 때 우리 삶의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이러한 풍성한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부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있어서 이 아멘의 의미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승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도 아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에 그 놀라운 승리가 선포되어질 때 놀라운 삶의 열매들이 맺어져 가고 능력 있고 승리의 삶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일 뵙고요. 또 월요일 날 계속 말씀 묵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